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침마다 영광으로 오승진 목사입니다. 네, 어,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의 이 네 구절에 대한 말씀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어드릴게요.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형제들아 권하노니 더욱 그렇게 행하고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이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고 또한 아무 궁핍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네, 아멘. 오늘 우리가 나눌 주제 말씀은요, 예수 그리스도로 살고 그리고 덕스럽게 살아갑시다 입니다. 네, 구 절을 제가 읽어볼게요. 형제 사랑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너희들 자신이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서로 사랑함이라. 바울이요, 형제 사랑에 관해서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제일 어려워하는 게 예배 드리는 것도 아니고요, 봉사하는 것도 아니고요, 또 전도하는 것도 아니라 제일 힘들어하는 게 바로 사랑하는 거잖아요. 옆에 있는 지체를 사랑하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예. 그리스도인으로서도 쉬운 게 아니에요. 일반 사람들은 얼마나 더 어렵겠어요. 예. 그런데 데살로니가 교인들은요, 사랑에 관해서는 더 이상 말할 것이 없다라고 할 만큼 사랑을 충만하게 행했다라는 것이죠. 십 절에 보면 너희가 온 마게도냐 모든 형제에 대하여 과연 이것을 행하도다. 여기 모든 형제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모든 교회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마게도냐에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있었겠어요. 근데 그 교회들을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돌보고 사랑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그런 교회 찾아보기 정말로 어려워요. 네. 개교회 중심주의에 우리가 많이 물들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 교회만 챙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변에 있는 교회들도 같이 살아야 되고 같이 그리스도의 한 몸이잖아요. 그것을 적극적으로 실천했던 교회가 바로 데살로니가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랑에 관해서는 더 말할 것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요, 너무 재밌는 것이 십 절 후반부에 보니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가 더욱 그렇게 행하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여러분 보통 어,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많은 헌신을 하고 주의 일을 많이 했을 때 아, 지도자가 와서 어떤 얘기를 해주기를 바라냐면, 아, 참 수고했다. 너무 고생했습니다. 하나님의 상급이 클 것입니다. 이러면서 위로받고 격려받는 것을 우리는 당연히 원하게 됩니다. 이 기본적인 그런 심성이에요. 그런데 바울이요, 아, 너무 잘했어. 너네 훌륭해. 이렇게 말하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다 뭐라고 더 얘기하냐? 더욱 그렇게 행해.
데살로니가 교회는 다른 교회들에 비해서도 가장 으뜸 가는 사랑을 실천한 교회였습니다. 신앙에 있어서는 정말 본이 되는 교회였는데도 더욱 그렇게 행하라 라고 바울이 얘기했다라는 것은 정말 주목할 만한 부분이에요. 바울은요, 기본적으로 아, 자신의 삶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있었고, 그리고 자신의 모든 공로와 헌신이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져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앞에 영상에도 제가 나눴듯이 바울은 자신의 공로이기 때문에 자기를 높이는 게 아니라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이렇게 삼 장에서 얘기하거든요. 예, 자신의 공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다. 늘 하나님이 해주셨다라고 하는 주님께 전적인 영광을 돌려드리는 게 아주 몸에 배어있던, 그냥 그것이 명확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도 그 관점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너희들이 사랑을 충만하게 행한 것을 내가 정말 다 알고 있다. 기억하고 있다. 정말 으뜸이 되고 본이 되는 게 사실이다. 그러나 이것 가지고 내가 너희들에게 칭찬하고 그리고 충분히 했으니 이만하면 됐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것이 아닌 거예요. 바울은 끝까지 이 일을 행하라, 더욱 풍성히 행하라 라고 주님의 마음으로 권면하는 것입니다. 왜냐? 그들이 한 일이 아니고 애초에 이것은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가능성 차원에서 말씀을 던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능성은 우리가 어떻게 제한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더욱더 그렇게 행하라 라고 믿음으로 권면하는 것이죠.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이것을 믿음으로 받지 않았다면 서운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믿음으로 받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었다고 저는 확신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말이 문제되지 않았고 오히려 아멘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굉장히 헌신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네, 우리의 시간도 드리고 물질도 드리고 정성도 드리고 모든 것을 쏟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때 찾아오는 것이 자기 의라고 하는 늪입니다. 예, 어느 순간 아, 내가 이만큼 교회를 위해서 헌신했는데, 내가 이만큼 너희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했는데 왜 그것에 대해서 알아주지 않지? 왜 그것에 대해서 인정해주지 않지? 라는 생각이 스물스물 올라와요. 바리새인들에게 자기 의가 너무나 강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의 의를 볼 수 없었잖아요. 우리 또한 우리가 헌신하고 우리가 수고한다라는 생각, 내가 한다라는 생각 때문에 하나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고 인도하시고 능력을 공급하신다는 사실을 까마득하게 잊어버린 채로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사람은 이거 알아주지 않아도 상관없거든요. 사람에게 영광 받으려고 하는 것 아니잖아요. 하나님 주신 능력 가지고 우리가 주님 주신 생명 가지고 그 헌신을 하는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의 복음의 터 위에서 내가 아니라 주님이라고 하는 이 복음의 터 위에서 살아가는 사람들끼리는 지금 하신 것보다 더 하셔야 됩니다 라는 말이 그렇게 어색하게 들리지 않아요. 네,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요. 하나님의 가능성을 우리가 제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하신다라는 생각이 있는 사람들끼리는 절대 그것이 어색하지 않아요. 네. 네, 십일 절 읽겠습니다. 또 너희에게 명한 것 같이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너희 손으로 일하기를 힘쓰라. 네. 아, 일을 하지 않는 그런 움직임들이 있었던 거죠. 네. 당시 이 주석가들은 무엇이라 얘기하냐면, 아, 데살로니가 교회 안에 이 임박한 종말론에 대한 주장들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네, 종말이 임박했으니 그것에 맞게 우리가 살아가야 하지 않느냐. 예수님이 곧 오시는데 우리가 무슨 지금 밖에서 일을 하고 앉아있고, 어? 느긋하게 세상 것들을 바라보고 있겠느냐, 이렇게 얘기하면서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것에 집중하고 또 자기의 직장 생활하거나 가정에 충실하거나 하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소홀한 움직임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바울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조용히 자기 일을 하고. 여기서 조용히라고 하는 말은요, 한마디로 호들갑 떨지 말고 이런 뜻이에요. 호들갑 떨지 말고 묵묵히 자기 일을 하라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에게는 신경 쓰이는 한 가지 사실이 또 있었습니다. 이렇게 임박한 종말론으로 인해서 직장을 때려치우고 또 사회생활을 하지 않는 이런 모습이 전혀 사회에 덕스럽게 보이지 않을 것 같은 거죠. 네. 십이 절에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외인은 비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밖에 있는 비그리스도인들이 볼 때 전혀 단정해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야, 조금 있으면 예수님 오실 거야. 아, 종말이 곧 다가올 거야 라고 했는데 만약에 안 다가온다고 합시다. 우린 모르잖아요, 그때를. 안 다가왔어. 그럼 직장 다 때려친 사람들이 한 일 년이 지나고 일 년 반이 지나서 그때까지 버텼다가 야, 이거 예수님 안, 안 오시나 보다. 그럼 일하기는 해야 되지 않겠어? 하고 한 명씩 두 명씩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밖에서 볼 때 뭘 느낄까요? 이상한 집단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이상한 집단. 굉장히 위험한 집단으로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해야 된다. 우리가 하나님의 때를 모르잖아요. 종말의 때를 모르는데 호들갑 떨면 안 되죠. 그리고 또 종말이 또 다가왔다고 해서 일을 안 하면 당연히 주변 사람들한테 신세를 지게 됩니다. 돈이 없으니까요. 돈벌이가 없는데 어떻게 살아가겠습니까? 그러면 자꾸 궁핍해져서 사람들에게 어려움을 자꾸 줍니다. 여러분, 우리 궁핍하게 살면 안 돼요. 부유하게 살려고 해서도 안 되지만 아무것도 없이 가난하게만 사는 것이 곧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네. 스스로 자기 직업을 갖고 그리고 자기 일을 해서 자기가 쓸 돈을 벌어야죠. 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사람, 이 비그리스도인들에게 신세지지 않아야 합니다. 네. 우리가 어떻게 비춰질지를 생각해야 돼요.
단정히 행하라 그러잖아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걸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하세요. 예, 하나님 앞에 잘만 하면 되지 뭐 다른 사람들이 보는 게 뭐 그렇게 중요하고 그걸 신경 쓰고 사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그렇지 않아요. 바울 서신에 보면 바울은 끊임없이 이 외인들에 대해서 신경을 씁니다. 단정히 행하라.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또 본이 되는 삶을 살아라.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예, 근거 구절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에게 다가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 존재들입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의 삶이 단정하고 그리고 품행이 바르고, 네, 그리고 궁핍함이 있어서 신세를 지는 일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임박한 종말론으로 인해서, 잘못된 종말론에 대한 인식으로 인해서 사회에 이런 피해를 끼치게 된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본적으로 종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의 영역 밖의 일입니다. 우리가 계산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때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너희가 알 바가 아니라고 성경에서도 얘기하거든요. 예, 우리가 자꾸 이런 징조 저런 징조, 특별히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 전역에 퍼지는 거, 이거 자꾸 뭔가 하나님의 심판과 계시로 자꾸 해석을 해서 마지막 때가 왔다, 이제 주님이 오실 때가 됐다, 뭐 이런 식으로 자꾸 해석하는데요. 아, 그렇게 해석하는 거는 위험한 일이에요. 예, 우리는 평상시와 다르지 않게 품행을 바르게 하고 단정히 하고 묵묵히 우리의 일을 할 뿐이고요. 그 가운데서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그렇게 사랑하는 것에 에너지를 쓰고, 그리고 하나님 아, 섬기는 것에 에너지를 쓰는 것이죠. 그거 여러분, 세상에 일어나는 현상들에 자꾸 주목하지 말고요. 오히려 오늘 하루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것에 마음을 기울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과 함께함이 복이고, 주님과 함께할 때 우리가 비로소 우리의 의로부터 벗어나, 나의 의로부터 벗어나 하나님 영광 위해서 살 수 있는 힘과 능력을 공급받아 그렇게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그렇게 사랑 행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오늘 주어진 일들을 묵묵히 또 감당하고 최선을 다해서 오늘 한날을 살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허락해 주시고 묵상하고 오늘 하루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자신의 의에 빠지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의에 의하여 살아가는 자가 된 것 같이, 그리고 사도 바울 또한 그들에게 사랑을 충분히 행하고 있으나 더욱더 그렇게 행하라. 오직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해서 고백한 것과 같이, 권면한 것과 같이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한날의 삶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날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선한 일을 했다 할지라도, 많은 주의 일을 했다 할지라도 그것을 나의 공로 돌려 내가 사람의 칭찬을 받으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서 더욱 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시대의 징조를 아버지 자꾸 자극적이게 아버지 분석하고 생각하려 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은 언제인지 우리가 알지 못하오니 그날까지 깨어서 늘 주님과 동행하고 날마다 말씀 보며 기도하며 예배하는 것과 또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것에 집중하여 이, 이 세상 가운데 사랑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오늘 한날도 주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로 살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감사를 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네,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고 또 외인에 대하여 단정히 행하는 품행이 바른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